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사회공부 시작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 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고장 이야기의 십일 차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봅니다. 사회교과서 칠십구 쪽에서 팔십일 쪽, 또 송파탐험대는 오십오 쪽에서 육십일 쪽까지 공부합니다. 자, 먼저 교과서 칠십구 쪽을 펴주세요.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볼 텐데요. 민찬이네 반 친구들이 지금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 교과서 칠십구 쪽에 있죠. 자, 민찬이네 반에서는 같은 문화유산을 조사해보고 싶은 친구들끼리 모둠을 만들었대요. 그리고 모둠 친구들과 문화유산을 어떻게 조사할 수 있을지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크게 두 개의 모둠이 지금 보이는데요. 하나는 지은이네 모둠입니다. 자, 지은이네는요, 마당놀이 공연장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가 봐요. 그런 친구들끼리 모여 있고요. 또 다른 모둠으로 민찬이네 모둠이 있는데 이 모둠은 석굴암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은 친구들이 모인 그런 모둠입니다. 자, 먼저 지은이네 모둠을 살펴볼게요. 자, 지은이네 모둠은 고장의 문화유산을 어떻게 조사하면 좋은지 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있는데요. 먼저 직접 찾아가 보는 것은 어때? 하고 한 친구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친구는 그냥 인터넷 검색으로 조사하면 어떨까? 라고 또 다른 그런 제안을 해줬고요. 또 잘 알고 계시는 분께 여쭤보면 좋겠어 라고 또 다른 제안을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또 마지막 친구 역시 다른 방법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바로 책이나 신문도 함께 찾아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서로 다 다른 제안을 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지은이네 모둠에 나온, 어, 고장의 문화유산 조사하는 방법 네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먼저 직접 찾아가 보는 것은 다른 말로 답사라고 하죠. 네, 답사라는 방법 첫 번째로 나왔고요. 또 인터넷 검색이 나왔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대로 문화재청 누리집 등을 방문하면 직접 우리가 문화유산을 검색해 볼 수 있었어요. 또 잘 알고 계시는 분께 어른께 여쭈어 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책이나 신문을 함께 찾아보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민찬이네 모둠을 보겠습니다. 자, 생생한 지식을 얻을 수 있게 답사를 가면 어떨까 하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친구가요. 석굴암을 직접 가서 본다면 기억에 오래 남고 흥미로울 거야, 재밌을 거야 라는 말이죠. 즉 첫 번째 친구가 말한 것에 동의하는 거예요. 또 다른 친구의 말을 볼까요?
문화관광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면 훨씬 이해하기 쉬울 거야. 우리가 직접 답사, 답사를 가면 그곳에 계신 문화관광 해설사님의 설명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좋을 거라고 또 이해하기 좋을 거라고 또 동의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친구는 답사를 가기 전에 사전조사도 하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또 맞장구를 쳤습니다. 즉 민찬이네 모둠은 답사라는 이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네 명의 친구들이 모두 다 동의하며 같은 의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답사의 좋은 점, 문화관광 해설사를 만나서 뭐 설명 듣기, 또 사전조사하기 등 여러 가지 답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바에 따르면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의 그 첫 번째는요. 어떤 방법으로 조사를 하면 좋은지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기입니다. 제일 먼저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 가지 의견을 주고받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조사할지 조사 방법을 결정합니다. 자, 교과서 팔십 쪽을 펴주세요. 그러면 요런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민찬이네 모둠은 답사를 가서 석굴암을 조사하기로 정했대요. 조사 방법을 답사로 결정했죠. 자, 그런 다음에 그리고 답사로 알고 싶은 점, 답사 방법, 각자의 역할 등을 의논하고 답사 계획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즉 조사 방법을 이렇게 답사로 결정을 했으면 그 다음으로 할 일은 이 결정된 방법으로 조사를 직접 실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죠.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어, 민찬이네 경우에는 답사를 하기로 했으니 답사 계획서를 작성해야겠죠. 그래서 교과서 팔십 쪽과 같이 답사 계획서를 완성했습니다. 자, 어떻게 답사 계획서를 썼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답사 목적을 정해야 합니다. 왜 우리가 답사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답사도 잘할 수 있겠죠? 민찬이와 친구들은 답사 목적을 우리 고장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알아보기라고 멋지게 써줬습니다. 또 석굴암을 조사하기로 한 만큼 답사 장소는 석굴암이라고 써줬고요. 또 구체적인 주소도 괄호 안에 써줬네요. 답사 날짜도 정해서 써주었고요. 여긴 답사할 사람으로 은지 어머니, 즉 보호자 한 분과 어, 모둠 친구들의 이름을 전부 써줬어요. 모둠원이 같이 할 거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만일 나중에 답사를 한다면 혼자 해야 하므로 반드시 자기 이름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바로 답사할 내용입니다. 내가 미리 어떤 것을 답사해서 볼지를 생각을 하고 가야 답사를 더 잘할 수 있는데요.
나중에 직접 답사를 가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내용을 미리 생각해보고 정리해서 써봅니다. 민찬이와 친구들은 크게 세 가지를 썼죠. 바로 석굴암은 얼마나 클까? 또 실제 모습은 어떠할까? 마지막으로 사람들은 석굴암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렇게 세 가지를 직접 답사를 해서 조사해 보려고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가 미리 생각한 이 답사 내용에 따라서 답사 방법도 정해집니다. 그래서 답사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답사 내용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답사 방법, 또 그 아래에 있는 역할 나누기와 준비물까지도 다 결정이 됩니다. 자, 먼저 얼마나 클까, 실제 모습은 어떨까 선생님이 파란색 밑줄로 표시를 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는 답사 방법이요. 관찰하기. 얼마나 큰지 모습이 어떤지 봐야 되잖아요. 또 본 것을 사진 찍고 그림을 그려야 하니까 사진 찍기와 그림 그리기를 답사 방법으로 쓸 수 있습니다. 또 초록색 음, 선생님이 밑줄 친 부분 답사 내용 보시면 사람들은 석굴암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도 답사한다고 했죠. 근데 이걸 조사를 하려면요. 직접 설명도 듣고 사람들을 만나서 면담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설명 듣기와 면담하기도 답사 방법에 써넣었습니다. 또 이것에 따라서 역할도 나눴어요. 누가 면담을 할지, 누가 설명한 내용을 정리할지, 또 사진은 누가 찍으며 그림은 누가 그릴지를 다 이렇게 정했는데 여기서는 우리는 혼자 하니까 내가 할 일, 나의 역할만 쓰시면 됩니다. 자기가 정한 답사, 답사 방법에 따라서 자기가 답사를 할 때에 할 일을 쭉 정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또 준비물. 자, 우리가 석굴암이 얼마나 큰지 실제 모습은 어떤지 사진을 찍고 그림을 그릴 거잖아요. 그래서 사진기와 휴대전화 같은 준비물이 꼭 필요하겠고요. 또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하기도 하지만 뭐 면담한 내용 같은 걸 정리할 때 필기도구와 기록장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미리 생각해서 꼼꼼히 다 준비해서 어, 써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볼게요. 질문한 내용을 미리 정해둬야 됩니다. 내가 생각을 하지 않고 사람을 만나서 어, 저기요 물어볼 게 있는데요 하면서 버버벅 하면 어, 질문을 받는 사람이 굉장히 당황하겠죠. 미리 질문한 내용을 정해두고요. 또 설명을 들을 때에는 집중해야 하고 중요한 내용은 기록장에 적, 적습니다. 이렇게 주의할 점을 미리 써보는 거예요. 또 제일 중요한 것, 문화유산은 함부로 만지지 않고요. 제일 중요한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다치면 이 답사고 뭐고 다 필요가 없어요. 어, 다치지 않는 안전한 답사가 되도록 꼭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민찬이와 친구들이 답사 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굉장히 잘 썼죠.
자, 그런데 우리도 해볼 겁니다. 자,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계획서를 직접 작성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 교과서의 뒤편에 보시면 활동자료 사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잠깐 살펴봅니다. 네, 교과서 뒷부분에 활동자료 사를 펴주세요. 제목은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 조사 계획서입니다. 여러분이 조사 목적부터 주의할 점까지 미리 조사를 실행하기 전에 계획을 세우고 빈칸을 채워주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원래는 모든 친구들과 함께 이 조사 계획서를 세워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친구들과 함께 활동을 할 수 없죠. 따라서 밑에서 세 번째에 있는 역할 나누기는 지워주시고요. 대신에 내가 혼자 할 것이기 때문에 나의 역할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빈칸을 채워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할지 조금 막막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작성 예시를 어, 마련해 봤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 이 예시를 잘 집중해서 보시고 영상이 끝나면 시간을 갖고 차근차근 조사 계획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조사 목적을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고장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알아보기라고 말이죠. 그리고 조사 장소는 서울 방이동 고분군으로 정했습니다. 또 조사 기간은 자, 이렇게 넓게 잡았는데요. 언제 직접 조사를 나갈 수 있을지 부모님께 여쭤봐야 돼요. 만약에 그러면 며칠인지 정확하지 않을 때 이렇게 조사 기간을 넓게 잡으셔도 됩니다. 또는 하루를 정해서 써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조사 내용은 세 가지로 선생님은 적어봤어요. 먼저 첫 번째는 방이동 고분군의 모습을 살펴보기, 또 두 번째는 고분군의 개수 알아보기, 또 마지막으로 방이동 고분군과 관련된 다양한 그 외의 정보 알아보기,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조사 내용까지 다 됐으면 조사 방법을 정해야겠죠? 근데 조사 방법 우리가 배웠던 걸 한번 떠올려 볼게요. 자, 무엇 무엇이 있었냐면 제일 중요한 답사, 직접 가보는 게 있었고요. 또 이것이 여의치 않으면 문화재청 누리집 등에 검색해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인터넷 검색 하실 수 있고요. 또 어른께 여쭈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를 내가 조사 방법으로 정해서 이 빈칸에 쓰는 거예요. 만일 내가 답사의 방법으로 조사를 할 것이다. 그러면 조사 방법에 답사라고 쓰시고요. 답사에서 내가 어, 조사할 때 할 일을 다 쓰면 됩니다. 관찰하기, 사진 찍기, 그림 그리기, 안내자료 살펴보기 등 내가 조사 방법으로 쓸 모든 방법을 다 쓰면 됩니다.
만일 내가 인터넷 검색의 방법으로 조사를 할 것이라면 문화재청 누리집에 접속해 방이동 고분군에 대해서 검색하기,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또 어른께 여쭈어볼 친구들은 어른께 여쭈어보기 또는 어른 누구누구에게 여쭈어볼지 구체적으로 어, 누군지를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아무것도 나, 내가 가능한 것이 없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조사 방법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자, 송파탐험대 오십육 쪽부터 오십구 쪽까지 살펴보기입니다. 자, 그러면 조사 방법에 송파탐험대 오십육에서 오십구 쪽에 사진과 설명 살펴보기라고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송파탐험대 오십육에서 오십구 쪽 사이에는 송파구의 여러 문화유산들이 사진과 함께 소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답사도 어렵고 인터넷 검색도 내가 좀 어렵고 어른께 여쭤보기도 여의치 않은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죠. 그런 친구들은 송파탐험대 자료를 이용해 주세요. 네, 송파탐험대 오십육에서 오십칠 쪽을 열어보시면 석촌동 고분군, 방이동 고분군, 풍납동 토성, 몽촌토성의 사진과 간단한 설명을 보실 수 있죠. 또 오십팔 쪽에서 오십구 쪽에도 그 외에 여러 문화유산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무형 문화유산인 송파 산대놀이도 잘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다른 방법을 활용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송파탐험대에 잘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답사부터 송파탐험대를 이용하는 것까지 크게 네 가지 조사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여러분이 떠오르는 또 다른 조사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든 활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 밑에 나의 역할, 준비물, 주의할 점 세 가지 칸도 비어 있는데요. 자신의 조사 방법에 알맞게 자기의 역할, 준비물, 주의할 점을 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에서 자기가 만일 답사로 조사한다고 정한 친구들의 경우에는 문화유산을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또 안전에 유의하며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다치지 않습니다와 같은 안전과 관련된 주의할 점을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여러분의 안전이거든요. 자, 송파탐험대 오십오 쪽에도 답사계획서 예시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교과서 팔십일 쪽을 펴주세요. 팔십일 쪽에는 답사의 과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교과서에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크게 육 단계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걸 삼 단계로 줄여서 알아보면 답사 전 과정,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답사 전에 준비할 과정이고요.
그 다음 답사, 오 번이 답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답사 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육 번인데요. 이렇게 삼 단계로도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네, 답사의 과정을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봅니다. 먼저 답사 전에 할 첫 번째 과정은요, 바로 답사의 목적을 정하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답사를 왜 하는지 그 목적을 정해야 합니다. 만일 목적을 잘 정하지 않는다면 답사를 할 때 이것저것 너무 많이 알아보게 되어서 답사를 제대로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반드시 답사의 목적을 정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답사할 장소와 날짜를 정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경우에는 특히 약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장소와 날짜를 정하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이 혼자 할 경우에는 부모님과 함께 답사를 가야 하므로 반드시 부모님과 상의해서 장소와 날짜를 정해야겠죠. 네, 세 번째는요. 답사 장소에서 조사할 내용을 미리 정하기입니다. 미리 무엇을 조사할지를 생각하고 정하고 가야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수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답사할 방법과 준비물을 정하기입니다. 답사 방법을 먼저 정해야 준비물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직접 답사하는 오 단계죠. 답사를 실시합니다. 이때에는 주의점을 잘 지켜가면서 답사를 해주셔야 하겠죠. 네, 마지막 답사의 과정은 답사 후 과정으로서 육 단계입니다. 답사 결과를 정리해서 발표 자료 또는 소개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료로 만들어 놓아야 자신이 답사한 결과 그리고 답사한 과정 등 자기가 조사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교과서 팔십일 쪽에 펼침 날개를 이번엔 펴주세요. 그러면 안쪽에 답사 보고서라고 쓰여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민찬이와 친구들은 답사를 완료한 다음에, 어, 답사 소개 자료 또는 발표 자료를 다음과 같이 만들었나 봅니다. 답사 보고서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답사 목적, 답사 장소, 답사 날짜, 또 답사한 사람, 준비물, 답사 방법 등은 우리 답사하기 전에 세웠던 계획서 생각나시죠? 계획서와 동일합니다. 계획서와 같이 그대로 실현을 잘 했다면 똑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밑에 답사 내용부터는 직접 답사한 내용을 써주셔야 돼서 계획서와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네, 민찬이와 친구들은 답사 계획서 중에서도 답사 내용에 이렇게 세 가지를 썼었습니다. 석굴암은 얼마나 클까? 석굴암의 실제 모습은 어떠할까? 또 사람들은 석굴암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렇게 세 개를 썼었어요. 계획서에 이렇게 세 가지를 썼다는 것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답사를 할 거예요 라는 뜻이지요. 그러면 그 답사한 결과를 답사 보고서의 답사 내용에 써주어야 합니다. 그 답을 어, 구해서 쓰는 거죠. 하나씩 살펴봅니다. 자, 석굴암은 얼마나 클까? 다, 답사를 잘했을까요? 네, 잘 썼습니다. 석굴암의 크기는 알아봤더니 교실보다 작았다고 합니다. 잘 답사를 해서 그 결과를 쓴 거죠. 두 번째, 석굴암의 실제 모습은 어떠할까? 사진을 찍었어도 좋고 그림을 그렸어도 좋아요. 그런데 말로 설명하자면 돌을 쌓아 둥근 모양으로 천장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설명했고요. 또 가운데 불상을 중심으로 여러 불상과 연꽃무늬 등이 조각되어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도 썼습니다. 말로도 잘 설명을 했지요. 또 마지막, 사람들은 석굴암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자, 이것을 답사한 그 결과는 사람들은 석굴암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대요. 면담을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면담을 한 모양입니다. 그 결과를 잘 써줬습니다. 자, 이처럼 답사 계획서에 따라서 그 답사한 결과를 답사 내용, 여러분의 그 양식에는 조사 내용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그 칸에 잘 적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 아래 보시면 새롭게 알게 된 점도 쓰는 칸이 있죠. 민찬이와 친구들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석굴암은 천연 석굴, 즉 자연 그대로 있던 석굴이 아니라 돌을 사람이 직접 다듬어서 만든 석굴입니다. 자, 이렇게 썼고요. 옛날 사람들이 돌을 다루는 기술이 매우 뛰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대요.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에 놀라워했던 것이죠. 더 알고 싶은 점 있을 경우에 써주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높은 곳에 석굴암을 만들었는지 알아보고 싶대요. 낮은데 편한 데다 만들어도 되는데 왜 하필 토함산 중턱에다가 힘들게 만들었을까 궁금한 거죠. 자, 느낀 점. 단단한 돌을 아름답게 조각한 솜씨와 지금까지 보존되도록 한 기술이 놀라웠습니다. 자랑스러운 석굴암을 소중히 여기고 잘 관리해서 계속 보존시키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썼는데요. 여러분도 나중에 느낀 점을 쓰는 칸에 한두 줄로 자신의 느낌, 생각 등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의 뒷부분에 활동자료 오를 펴주세요. 거기에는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 조사 결과 보고서 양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 조사 목적부터 느낀 점까지 쭉 있고요. 빈칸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조사를 다 하시면 그 결과를 이 결과 보고서 양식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사 목적부터 느낀 점까지 차곡차곡 채워주시는데요. 역시 예시를 보여드립니다. 선생님은 조사 목적을 우리 고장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알아보기라고 썼고요. 또 조사 장소는 방이동 고분군으로 했습니다. 주소도 함께 써주시면 더 좋습니다. 날짜도 써줬고요. 또 조사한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준비물과 조사 방법은 자기가 어떤 방법으로 조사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자신이 작성한 조사 계획서에 맞게 준비물과 조사 방법을 적어야겠죠. 컴퓨터, 필기도구, 교과서, 자, 이렇게 준비물을 썼다면 이 조사 방법은 네, 그렇죠. 문화재청 누리집에 접속해 방이동 고분군 검색하기 이와 같이 인터넷 검색을 조사 방법으로 정한 친구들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비슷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준비물이 송파탐험대 교과서 필기도구다. 그러면 이 친구는 조사 방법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송파탐험대 몇 쪽을 읽어보고 사진 살펴보기 또는 내용도 살펴보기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또 휴대폰, 필기도구, 보조가방, 종합장, 물 이렇게 썼는데요. 물이 있죠. 자, 이건 바로 답사입니다. 답사를 할 친구들은 이와 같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 조사 내용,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고 싶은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낀 점 칸이 있죠. 자, 이건 자신이 작성한 조사 계획서에 따라서 조사를 실시를 하신 뒤에 어, 조사한 내용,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고 싶은 점, 느낀 점을 써넣으시면 됩니다. 자기가 정한 방법이 답사라면 답사한 후에 이 칸을 채우시고요. 인터넷 검색이라면 인터넷 검색을 해서 조사한 다음에 채우시고, 또 송파탐험대를 이용할 친구들은 송파탐험대를 살펴봐서 조사를 끝낸 뒤에 이 빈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방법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니까 꼭 자기가 계획서를 작성한 뒤에 조사하고 결과 보고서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까지 수많은 조사 계획서와 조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을 했는데요. 좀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옛 이야기 배울 때 활동자료 이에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 조사 계획서 작성했었고요. 활동자료 삼에다가는 옛 이야기 조사 결과 보고서를 썼습니다.
또 이번 시간에는 활동자료 사에 문화유산 조사 계획서를 작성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동자료 오는 여러분이 조사를 다 하신 다음에 쓰는 문화유산 조사 결과 보고서입니다. 이 모든 자료를 모두 등교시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 주세요. 단 오늘 했던 문화유산 결과 보고서 활동자료 오죠? 그건 조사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다음 등교일에 꼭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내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도 무사히 사회 공부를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겠죠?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회교과서와 송파탐험대 모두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